걔네 집에 놀러 갔어. 걔네 집에 놀러 갔는데 걔는 원래 야동을 좀 일찍 봤나 봐요.
음. 음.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서 갑자기 뭘 시키더라고.
아, 너가 대딸 좀 해라.
어, 어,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오랄까지.
오.
와. 교회에서?
음, 형은 요즘 뭐 하고 지냈어요?
요새 이제 저는 새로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디자인 쪽으로 또 이제 교육 쪽도 이제 하고, 하고 있어서 학생들 포트폴리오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오. 음, 음.
그래서 디자인이랑 그 다음에 개발 코딩 쪽. 어.
이 형 능력자네.
<laughs> 아,
<laughs> 그럼 세익이 형은 첫 키스 몇 살 때 했어요, 형?
저는 열아홉 살 때 했습니다. 예.
열아홉 살.
그것도 이제 첫 연애한 사람이랑. 어, 제가 미성년자 때는 종로랑 이태원 이런 데를 잘 못 나갔어요.
음.
부모님이 간섭이 너무 심했고 어느 정도였냐면은 제가 이쪽인 걸 아시니까 한 시간마다 제가 학원에 있는지 체크를 했었어요.
음.
그 다음에 통신사의 통화 이력이라든지 문자 이력을 다 뽑아가지고 너 이 사람이랑 연락하지, 이 사람 오늘 만나러 가지, 가지 마.
근데. 음. 어,
어, 이렇게 하고 진짜 영상통화로 걸고 막 맨날 그래가지고 조금 저는 미성년자 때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저는.
어, 이 형 진짜 힘들었겠다.
어, 저는 정말 힘들었고, 근데 저는 그렇다고 그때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커밍아웃을 엄마한테 했는데 그걸 후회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처음엔 정말 힘들었지만 저 당연히 미성년자 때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엄마가 저희 그 이쪽, 이쪽 술집에서 다 주방도 맡아서 해주시고 그때 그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이 오지 않았나.
음. 이거는 진짜, 어, 형 진짜 너무 고생했다, 진짜.
어, 진짜 저는 좀 힘들었고 솔직히 말하면은 아, 야, 야, 아, 야, 아, 솔직히 말하면 제가 사실 엄마한테 아직 그게 미움이 남아있어요.
뭐 휴지 드릴까요, 형? 아니, 울라 그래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gasps> 어,
성인 됐다 해서 내가 바로 풀린 게 아니거든. 성인 때도 외박 이런 것도 절대 안 됐고, 내가 한번 이제 종로 이태원 갔다가 핸드폰이 완전히 요금 다 끊긴 적이 있었었고,
어, 음,
헐.
그래서 난 그때 애들도 정말 고마운 게 내가 이렇게 힘든 상황인 걸 아니까 희주랑 이런 애들이 다 우리 집 동네에서 모였거든.
음, 음. 어떻게든 놀게 해주려고.
그때. 어.
<gasps> 대박이다.
어, 그때 그래서 좀 힘들었지만 그런 친구들이 있어서 버텼고.
뭐라 그러지? 아, 되게 이 형은 뭔가 좀 이게 짬이 좀 있으니까 약간 정도 좀 없을 것 같고 그럴 줄 알았는데 이런 거에 되게 눈물도 있고 되게 인간적인 면이 많네.
음, 음. 어, 근데 정은 없, 없는 건 맞아. 내가 정은 없어.
음, 음,
근데 나는 친한 사람들한테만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음. 남규한테 정 있나요?
남규는 이제 친해야지. 아, 우리 안 만난 지가 지금 몇 년째, 몇 년째였어.
<laughs> 근데 나는, 난 뻔한 대답보다 이런 솔직한 게 좋아.
어.
<laughs> 여기서 정 있다 그러면 구라지.
아.
<laughs> 세익이 형 수위 높은 썰 있나요? 무슨 썰이었죠, 세익이 형?
저 교회에서 안 썰.
교회 수련회 썰 아니야?
어, 맞아. 수련회도 있고, 그 친구 집도 있고.
맞아, 맞아, 맞아.
그 신성한 교회에서 <laughs> 무슨 짓을.
<laughs> 아니, 아니, 집안이 기독교라면서 할 걸 다 했어, 교회에서.
아.
그러니까 그것도 교회에서.
아니, 말씀을 한번 해주세요.
어. 예.
음,
이제 교회를 같이 다니던 친구가 있었어요.
음.
A라는 친구가 있고 그 다음에 B라는 동생까지 이렇게 같이 세 명이서 교회를 같이 몰려 다녔는데 이제 아무래도 계속 보다 보니까 그 A라는 친구가 저는 계속 좋아진 거죠.
네.
그러다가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때쯤에
음,
음.
걔네 집에 놀러 갔어. 걔네 집에 놀러 갔는데 원래 초등학교 때 약간 그러면서
음.
음, 음.
놀잖아. 약간 좀 만지고 그냥 막 이제 쭉 치고
그치, 그치.
음, 음,
맞아.
막 그러면서 놀잖아.
음, 음.
그때도 그래서 그렇게 놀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바지로 손이 또 들어간 거지.
음.
근데 또
음.
오,
그거를 걔는 이제 뭐 후리시지 않고 걔는 원래 야동을 좀 일찍 봤나 봐요.
음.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서 갑자기 뭘 시키더라고.
아, 너가 대딸 좀 해라.
어, 어, 그래서 처음 대딸이란 걸 해봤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오랄까지.
오, 와. 교회에서?
아니 교회는 아니고 걔네 걔네 집에서.
<laughs> 아니, 교회에 왜 이렇게 집착을 해?
아, 집에서.
어, 걔네 집에서. 그리고서 이제 이거를 이제 박는 것도 나는 몰랐거든?
음. 음.
근데 걔가 이렇게 해라 해서 내가, 내가 해보려고 했는데 그땐 젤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안 들어가는 거야.
누가, 누가 탑이었어?
내, 내가. 그러니까 걔가 그렇게 하라고 시켜가지고.
어. 변바 아니야, 걔는?
<laughs> 아,
<laughs> 변바인데요? 아니, 초딩 때부터 무슨 그 변바짓거리를.
싸지는 못했어. 왜냐면은 애초에 초등학생이어서 그런지 정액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일단 좋았지, 좋았지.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교회 수련회를 또 갔어요, 걔랑.
음.
그때는 이제 한 중학교 일 학년 때일 거야. 갔는데 거기에서도 같이 이제 자니까 이불 속에서 살짝 이제 만지면서 어, 그렇게 또 이제 하게 된 거지.
아니, 이 형, 뭐 별의별 걸 다 하고 다녔네, 그냥.
그니까요.
어.
아,
어, 우리 집이 좀 많이 엄했는데 커밍아웃 하기 전에도 많이 엄했어요.
음.
근데 제가 어떻게든 또 외박해가지고 거기 집에서 또 자고 또 하고 결국 싸지는 못했어요. 왜냐면 저는 싼다라는 거 자체의 개념이 없었었고 그때 당시에는 어, 너무
그냥 그 행위 자체가 좋은 거지.
음,
그게 좋았던 거지. 어, 그렇게 해서
음.
음,
이제 걔랑 이렇게 됐는데 지금까지 내가 살았던 게 남들과 정말 다른 거다라는 게 중학교 삼 학년 때 너무 이제 우울증이 심하게 온 거야.
음. 음.
근데 그 타이밍에 그 A라는 친구가 갑자기 어떤 여자애를 좋아했어. 그, 어, 그걸 보니까 나, 내가 이제 남들과 이제 다르다고 느- 느낀 게 중삼 때인 거야.
상처다. 음.
음.
세익이 형의 장단점 한번 해볼까요?
보면서.
세경의 장단점? 일단 단점은, 단점은 너무 공주예요.
잠깐, 왜 단점부터야, 잠깐만.
공주야. 어, 진짜 공주예요.
<laughs>
예를 들어 뭐 식당을 가자라고 하면은 일단 세경이 먼저 찾는 경우는 절대 없어요. 일단 제가
아니,
취해서 더 이상 통제가 안 돼. <laughs>
아니, 잠깐.
너무 오버했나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뭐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 <laughs>
아, 아닙니다. 정말로 오해하지 마세요.
이제 후
세익이 형 성격상 뭔가 이렇게 먼저 할 것 같은데?
아, 그니까 그때는 재현이가 가고 싶다 해서 간 거고 그 전엔 다 내가 먼저 다 네 집은 가자 그러고 어? 어?
<laughs> 아니요, 근데 발로 차진 말고. <laughs> 아니. 근데 그럼 장점은 뭔가요?
되게 좀 어른스럽고 열심히 사는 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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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자기 개발도 되게 좀 열심히 하는 것 같고, 근데 그 와중에 또 잘 놀고, 놀 때 또 놀고 그러는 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세익이 형 그런.
그런 그런 점을 본받아야 된다 생각.